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주인이 엄청 나이가 젊어 보이시네. 반갑습니다. 네. 이걸 얼마씩? 아니에요. 뭐 제가 사도 다 이거죠. 여러분 이거 5,000원이래요. 안녕하세요.
CBS 많이 보던 분이 나오셨네요. 멀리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아니요, 뭐 그리 멀지 않던데. 여기가 휴전선에서 가까운 데라.
네, 의외로 가까워요, 서울에서.
예, 서울도 가깝고 휴전선도 가깝고.
오셨으니까 돼요.
고맙습니다. 각자 잘 먹겠습니다. 각자. 네. 철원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거 대바람에 이렇게 많이 오셔서 환영해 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상인 회장님이 그 말씀을 하셨는데, 아, 우리가 먹고 살기도 바쁜데 어떻게 뭘 알아볼 수가 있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경제가 나빠진 것은 정치를 못해서 그런 거고, 정치가 잘못된 거는 정치인들이 잘못돼서 그런 거고, 정치인들이 잘못된 것은 잘못된 정치인들의 뽑혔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맞습니다. 근데 그래서 결국 정치는 국민이 하는 건데, 바쁘고 힘들더라도 내 삶을, 우리 자식들의 인생을 결판내게 되는 심부름꾼, 일꾼 뽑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도 정성을 좀 들여야 돼요. 정말로 이 사람이 군의원으로, 군수로, 국회의원으로, 대통령으로 일을 충직하게 잘할 사람인지, 유능하기도 해야 되지만 충직해야 되잖아요. 자기 이익 챙기고 남들은 죽든지 말든지 그냥 자기 입속 챙기는 그런 사람 뽑으면 뽑은 사람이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 같지만 실제로는 잘 이행이 안 됩니다. 바쁘니까. 또 어디서 보니까 유튜브에서 보니까 그렇다더라. 아, 이렇게 선택하면 그게 내 인생을 통째로 결정한다고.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이 나라의 운명이 내 삶의 미래가 그리고 자식들의 삶이 통째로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 잘 일할 사람, 유능할 뿐만 아니라 충직한 사람들을 뽑으면 정말로 세상이 바뀝니다.